세상에는 우리가 경험하지 않으면 이해하기 어려운 여러 어려움이 존재합니다. 특히 장애를 갖고 살아가는 사람들의 일상은 우리가 상상하기 힘든 도전과 고난이 가득합니다. 그러나 다행히도 한국 사회는 장애인에 대한 복지가 상당히 발전되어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서로 배려를 기울이며 공헌하는 사회적 분위기에서 나온 결과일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감동뭉클입니다. 우리는 시각을 통해 세상을 경험하고 그 소중한 감각을 당연시하곤 합니다. 그러나 눈이 보이지 않는 사람들은 어떻게 세상을 인식하고 어떤 어려움을 겪을까요? 오늘 사연의 주인공인 영국인 시각장애인 여성은 한국에 방문했다가 여러 가지 가슴 따뜻한 일들을 겪었다고 합니다. 특히 한국인들의 따뜻한 정 때문에 너무나 감동을 하였다고 전했는데요. 오늘의 사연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외 커뮤니티 레딧에 올라온 실제 사연을 재구성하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영국에서 태어난 에밀리아라고 합니다. 저는 얼마 전 제일 친한 친구와 한국이라는 나라에 다녀왔습니다. 비록 풍경은 감상할 수 없었지만 한국의 따뜻한 분위기를 온몸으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아름다운 한국 풍경을 못 본 이유는 바로 제가 안구전압증후군으로 양쪽 눈을 잃게 되어 시각장애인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안구전압증후군이 생소하실 텐데요. 쉽게 말해서 눈 안에는 액체가 계속해서 생성되고 흐르는데 이 액체의 흐름이 원활하지 않아서 눈 안에 압력이 쌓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각신경이 손상되어 결국에는 실명까지 되었습니다. 처음 시력을 잃었을 때는 그 현실을 받아들이기는 정말 쉽지 않았습니다. 얼마 동안은 치유가 필요한 극심한 우울증에 빠져 밥도 먹지 않고 부모님과의 대화도 하지 않고 살았습니다. 왜 내게 이런 시련이 오는지 하늘을 원망했습니다. 그러면서 세상을 탓하게 되고 점점 부모님과의 갈등도 심해져 갔습니다. 물론 부모님의 걱정과 마음은 알고 있었지만 당시에는 내 두 눈이 더 이상 세상을 볼 수 없다는 사실을 받아들일 마음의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 결국 저는 혼자만의 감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먹기도 싫고 다른 사람을 만나기도 싫고 아무런 삶의 의욕이 없었습니다. 자포자기하는 심정으로 사는 저에게 부모님께서는 항상 긍정적인 용기 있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또 저의 생활을 돕기 위해 지팡이와 음성으로 시간을 알려주는 특수시계, 게다가 주방용품들도 접시에 중앙에 높은 모서리가 있어서 제가 당할 수 있는 사고를 최소한으로 줄이려고 노력하셨습니다. 처음에 지팡이를 사용했을 때 십 년 넘게 살았던 집인데 집 안에서 넘어지는 일이 잦았습니다. 의자, 책상에 발이 걸려 넘어지고 항상 무릎은 멍이 들고 발목을 다치고 하루가 멀다 하고 사고가 끊이질 않았습니다. 첫 몇 달 동안 제 온몸은 멍투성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방 앞 계단 앞에 큰 문턱이 있다는 사실을 잊은 채로 걸어가다가 순간 발을 헛디뎌 계단에서 구르는 큰 사고가 생겼습니다. 하필 부모님께서 잠시 자리를 비우신 상태에 벌어진 일이라 귀가 후 부모님께서 저를 발견하시고 저는 구급대에 실려갔었습니다. 다행히 타박상 외에 크게 다치진 않았지만 하마터면 큰일이 생길 뻔하였다면서 부모님께서는 무척 놀라셨습니다. 그리고는 저에게 미안하다고 하시면서 저를 지키지 못한 것을 자책하시면서 계속 우셨습니다. 제가 자는 동안 잠시 자리를 비운 것인데 그 잠깐 사이에 사고가 생길 줄 생각조차 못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온종일 제 옆에서 모든 것을 챙겨주셨기 때문에 잠깐 자리를 비우신 본인들 탓이라며 자책을 하시고 너무 힘들어하셨습니다. 그렇게 마음 아파하시는 부모님 모습을 보고 저는 더 이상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어차피 벌어진 일이니 이제부터는 극복해가며 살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부모님께서 사주신 여러 보조 도구들과 집의 위치들을 부모님과 함께 다니며 하나하나 익히기 시작했습니다. 평소 눈으로 볼 때는 미처 알지 못했던 것들을 손의 감각만을 이용해 하나하나 다시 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부모님과의 관계도 회복되기 시작했고 보조 도구들 덕분에 저는 점점 일상생활에 적응해 나가게 되었습니다. 보조 도구들을 사용하면서 자존감도 회복하고 부모님과 대화를 나누며 더 가까워지면서 저는 점점 삶에 대한 의욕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초기에 시력이 안 좋아져 걸을 때 항상 몸이 휘청거리며 균형을 잡기 어려웠습니다. 그럴 때면 시각장애인용 지팡이가 정말 큰 도움이 되어 감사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이러한 의료보조 도구들에 제 자신을 완전히 맡겨야 한다는 사실이 매우 속상해서 때로는 눈물이 나기도 했습니다. 외출할 때면 항상 주변 사람들의 시선이 너무 두려웠습니다. 시선을 느끼지 못해 내가 어떻게 보이는지 걱정되기도 했고 길거리에서 사람들이 어떻게 나를 보고 생각할지에 대한 우려도 있었습니다. 보조도구를 사용하면서 조금씩 일상생활을 시작했지만 그럼에도 우울감이 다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어려운 순간에 저에게 가장 도움이 되던 것은 옆집에 사는 친구 켈리였습니다. 어릴 때부터 함께 지내며 사이가 좋았기 때문에 켈리는 언제나 저를 믿고 응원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켈리는 제가 시력을 잃었을 때도 저를 그전과 전혀 다르게 대하지 않았습니다. 예전처럼 똑같이 행동하며 저를 대했습니다. 누구보다 내 편이라고 생각했던 친구인데 제가 눈이 안 보이는 시각장애인이 되었음에도 저에 대해 아무렇지 않아 하니 한때 잠깐 동안은 그 점이 많이 서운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켈리가 저희 어머니와 대화하는 것을 우연히 듣게 되었어요. 켈리는 제가 앞을 볼 수 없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는다며 너무 속상하다고 울고 있었어요. 켈리는 제가 마음 아플까봐 일부러 제 앞에서는 더욱더 아무렇지 않게 대했던 거였어요. 모든 것을 알게 된 이후로 저와 켈리의 관계는 더욱 특별해졌어요. 그렇게 몇 년간의 눈이 안 보이는 일상이 지나고 어느 날 켈리가 갑자기 한국으로 여행을 떠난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켈리의 어머니가 한국인이셔서 많이 놀라지는 않았지만 항상 제 옆에서 함께 지냈던 친구인데 몇 달 동안 없을 거라고 생각하니 너무 슬펐어요. 켈리의 외할머니께서 생신이셔서 큰 잔치를 한다고 했어요. 켈리의 외할머니의 연세가 칠십 세이신데 한국에서는 칠십 세 생일을 축하하는 기념행사를 한다고 했어요. 한국 전통문화 중에 하나인데 어르신들을 존중하고 경의를 표하는 의미가 있다고 켈리의 어머님께서 설명해 주셨어요. 그래서 원래는 켈리의 부모님께서도 잔치 당일 참석하는 것이 당연하지만 켈리의 부모님께서 하시는 사업상의 이유로 켈리가 먼저 떠나고 부모님께서 일주일 후에 가는 일정으로 잡으셨다고 했어요. 그렇게 켈리의 빈자리로 인해 많이 우울해하고 있던 어느 날 켈리가 찾아와서 부모님은 일주일 후에 오시니 저랑 같이 한국으로 함께 여행을 가보자며 말을 꺼냈어요. 가서 맛있는 음식도 먹고 새로운 경험을 해보자고 했어요. 시력을 잃은 이후로 항상 우울한 표정이었던 제게 여행이 도움될 것 같아서 부모님께 부탁해서 특별히 비행기표도 하나 더 준비했다고 했어요. 사실 저는 시력을 잃기 전에는 뭐든 도전하는 것과 새로운 곳으로 여행하는 것을 무척 좋아했거든요. 시력을 잃고 나서는 모든 게 달라지긴 했지만요. 이런 계획을 세운 것도 결국 켈리가 저를 위해서 미리 부모님에게 말씀드리고 표까지 준비해둔 것이었어요. 저는 처음에는 너무 겁이 나고 말도 안 되는 일이라고 생각했어요. 이런 제 처지에 어디를 간다는 것은, 그것도 다른 나라를 여행 간다는 것은 상상도 못할 일이었어요. 하지만 하루 이틀 그렇게 며칠 동안 켈리가 저를 설득하여 제 마음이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사실 시력을 잃기 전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해 켈리에게 많이 들어서 나중에 꼭 한번 가고 싶다고 생각하고 있긴 했었거든요. 켈리의 이야기를 계속 듣다 보니 저도 호기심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한국은 시각장애인이 살기에 너무 좋은 나라라고 했어요. 다양한 편의시설과 한국인들의 시민의식도 높아서 일상생활하기에 전혀 지장이 없을 거라고 했어요. 눈이 안 보이는 일상이 답답했기도 했고 켈리와 함께라면 위험한 일도 없을 거라 생각했어요. 부모님께서는 사고라도 당할까봐 극구 말리셨지만 켈리와 켈리의 어머님께서 저희 부모님에게 한국에 대해 설명을 자세히 해주시면서 결국 저는 부모님의 허락을 받을 수 있게 되었어요. 드디어 저는 긴장된 마음을 가지고 켈리와 한국으로 떠나게 되었습니다. 한국항공사의 비행기에 탑승하자마자 저는 정말 큰 충격을 받았어요. 승무원을 비롯한 모든 직원분이 제 시각장애 상태를 알고 계셨고 저와 켈리의 좌석을 비상구 입구로 지정해 주었던 거였어요. 게다가 무엇보다 놀라운 건 승무원들이 친절하게 제게 비상 탈출 위치와 화장실 위치를 상세히 설명해 주셨어요. 산소 마스크가 내려올 때도 손을 잡아주며 직접 시연까지 해주셨어요. 비행기를 탄 적이 없던 저는 처음에는 모든 항공사가 이렇게 친절한지 몰랐고 나중에야 제게만 특별한 배려를 해준 것이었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정말 감사했어요. 시각장애인도 다른 일반 승객과 마찬가지로 편안한 여행을 즐길 수 있었어요. 드디어 한국으로 도착해서 비행기에서 내려갈 때는 내 시각장애 상태 때문에 짐을 꺼내고 나가는데 시간이 좀 걸렸어요. 하지만 주위에선 아무도 저에게 안 좋은 말을 한다든지 재촉하는 말을 하지 않았어요. 한국에서는 장애인에 대한 배려가 자연스럽게 녹아있다는 걸 직접 체험할 수 있었어요. 비행기에서 내려서 공항 내 편의점에 들렀을 때 제 시각장애 상태를 조심스럽게 직원에게 알렸더니 정말 따뜻한 반응을 받았어요. 제게 필요한 물건을 찾기 위해 여러 상품을 하나하나 설명해 주시면서 제가 물건을 고를 수 있게 도움을 주었어요. 의사소통이 제대로 되지 않아서 제가 구입하려는 물건을 찾는데 꽤 오랜 시간이 걸렸지만 짜증 한번 내지 않으시고 끝까지 친절하게 도와주셨어요. 한국에 도착하자마자 이런 친절함을 느낄 수 있어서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만약 영국이었다면 제가 시각장애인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면 엮이고 싶지 않아서 모두 피하기 바빴을 거예요. 어느 누구도 저에게 도움이 필요하냐며 먼저 다가오는 경우는 없었어요. 그래서 편의점 직원분에게도 혹시 그런 상황이 될까봐 조심스럽게 말한 건데 제 예상과는 너무 다른 반응에 놀라기도 하고 따뜻한 도움에 정말 큰 감동을 받았어요. 저와 켈리는 그동안 제가 많이 궁금해했던 한식을 맘껏 먹으면서 한국의 밤거리를 돌아다녔어요. 정말 오랜만에 자유롭다는 감정을 느낄 수 있었어요. 켈리의 외할머니의 칠순잔치 날 저는 잠시 혼자 시간을 보내야만 했어요. 숙소에만 있기 심심했던 저는 갑자기 혼자 한국을 돌아다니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조금 무모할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자유로운 감정을 너무 오랜만에 느껴봐서 뭐든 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지팡이를 짚고 영국에서도 자주 산책을 했었기 때문에 크게 걱정은 없었어요. 며칠 켈리와 같이 다녀보며 이야기 나누면서 알게 되었는데 한국의 도로에는 턱이 거의 없었고 엘리베이터나 에스컬레이터 등 몸이 불편한 사람들을 위한 시설이 정말 훌륭했어요. 켈리와 같이 다니면서 켈리가 말한 그 편리함을 직접 몸으로 느낄 수 있었어요. 대중교통이나 지하철에도 제 현재 위치, 다음 정류장, 이용 가능한 출구 등을 음성으로 안내하는 시스템이 있어서 저와 켈리는 이동 중에도 정보를 쉽게 얻을 수 있었어요. 또 켈리의 말로는 대중교통이나 공공장소에서도 점자 안내판이 많이 설치되어 있다고 하더라고요. 또 시각장애인을 위한 무료 도서관이 있는데 거기에는 점자도서, 음성도서 등이 있어서 시각장애인들도 일반인들처럼 편하게 여러 책을 읽을 수 있다고 했어요. 켈리에게 한국의 시각장애인을 위한 다양한 편의 시설을 들으면서 저도 한국에서 살고 싶다는 생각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어요. 특히 정말 세심한 배려를 느꼈던 곳은 다름 아닌 횡단보도였어요. 시각장애인이 들을 수 있게 음향신호로 알려주는데 정말 편했어요. 나중에 켈리에게 물어보니 건널목 소리 안내 시스템이라고 하더라고요. 더불어 놀라웠던 사실은 제가 횡단보도를 여러 번 건넜을 때 대다수의 횡단보도에서 시각장애인을 안내하는 소리가 들렸다는 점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한국의 횡단보도는 모두 소리가 나는 거겠구나라고 생각했어요. 그러나 나중에 켈리에게 들어보니 횡단보도 부근에 있는 버튼을 눌러야만 소리가 나는 거였어요. 그동안 제가 다닐 때마다 함께 횡단보도를 기다리는 한국인들이 제가 시각장애인인 것을 알고 몰래 버튼을 눌러주고 있었던 거였고 그걸 알게 된 순간 정말 감사하면서도 가슴이 뭉클했어요. 영국에서는 이런 세심한 배려를 받아본 적이 없어서 정말 놀라웠어요. 한국인들은 자연스럽게 다른 이들을 배려하고 도와주는 모습이 참으로 감동적이었어요. 한국에서 일주일간 저는 계속해서 많은 사람으로부터 배려와 도움을 받아 행복하게 여행을 마칠 수 있었어요. 한 번도 누군가가 저를 질타하거나 불만스러운 목소리는 들은 적이 없어요. 그렇게 저는 무사히 한국 여행을 마칠 수 있었어요. 제가 만난 한국인들은 정말로 배려심이 넘치는 분들이었어요. 조금 피해를 끼칠 때마다 빠르게 상황을 해결해주는 모습에 정말 감탄했어요. 제 처음이자 마지막이었던 한국 여행에서 평생 잊지 못할 좋은 추억을 쌓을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사연 잘 들으셨나요? 한국은 시각장애인을 위한 배려와 편의시설이 다양하게 마련되어 있는 나라입니다. 이러한 배려와 시설들은 한국에서 시각장애인들이 더욱 독립적으로 삶을 즐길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이런 한국의 편의시설과 한국인들의 따뜻한 정을 느끼며 소중한 추억을 만들고 간 에밀리아 씨의 사연이었습니다. 꼭 다시 한국에 오기를 바랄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진심 어린 댓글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동뭉클에서는 해외 커뮤니티와 공식 이메일로 제보받은 시청자 여러분의 사연으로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감동적이거나 재미있는 사연을 기다리고 있으니 소개해주고 싶은 사연이 있으시면 위 공식 메일로 제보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누르시고 다음번에 올라오는 새로운 영상 소식도 받아보세요.